안녕하십니까. 임실의 이삭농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농장의 심장인 실험실을 어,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인큐베이터, 여기는 균을 배양, 배양하는 인큐베이터, 다음에 컴퓨터와 여기 현미경, 현미경은 이제 버섯 종균을 볼 때 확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크린 벤치인데 이건 저희가 팔십 년대 크린 벤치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것이죠. 저, 저렇게 되면. 그리고 여기 회전식 진탕 배양기, 네, 이렇게 이게 회전식 진탕 배양기, 네, 이렇게 실험실. 그리고 이건 이인용 크린 벤치죠. 이인용 크린 벤치. 그 다음에 크린 벤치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이게 균질기라고 해서 homogenizer라고 합니다. 손으로 하는 것 같고 고정식하고 두 가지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 균을 이렇게 오 리터씩 이렇게 균을 배양을 합니다. 이 균을 오 리터씩 꽃송이버섯 너울을 균을 배양을 해서 이걸 증폭을 하기 위해서 이백 리터나 삼백 리터로 만들어요. 이백 리터짜리 탱크는, 예, 이게 이백 리터짜리 탱크 지금 세 개 균 배양을 하고 있고, 다음에 이건 삼백 리터짜리 탱크예요. 이제 삼백 리터짜리 균을 탱크로 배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탱크 안에를 보시게 되면, 음, 자세히 보면, 아, 균이 지금 배양이 되고 있죠. 이게 꽃송이버섯 너울이 이렇게 균이 지금 배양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균을 배양이 이렇게 완료가 된 건 저 안쪽에, 저 안쪽에서 균 접종을 또 하는 벼-, 접종실이 이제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농장에 조금 특이할 만한 건 물론 크린 벤치나 이런 걸로 다 오염을 잡지만 농장 위에 이렇게 유브이를 설치를 해서 이 안에 있는 일반 세균이나 바이러스까지 싹 잡는다는 거, 이런 것이 조금 특이할 만한 거고요. 음, 여기에서 저희 농장의 핵심 심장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오늘 저희 실험실 잠깐 이렇게 구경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전시관 동영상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